에스비에스가 선택한 대성주택 채널입니다. 팔 년간 고객 만족도 일 위 기념 이백만 원 상품권 행사도 있으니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. 오늘의 부동산 매물 정보입니다. 안녕하세요. 좋은 집만 소개해드리는 대성주택 장기동 대표입니다. 오늘 보일 현장은 부천시에 위치한 신축 아파트 모델하우스 영상이에요. 주차는 전세 백 퍼센트 개별 주차 가능합니다. 구독하고 계약자분 전원 이사비 지원이 있습니다. 매물에 대한 자세한 정보는 더보기 꼭 눌러주세요. 마곡역 십 분 한개동 팔 층 총 이십육 세대 아파트 건물입니다. 구조는 방 셋, 욕실 둘, 발코니 하나, 드레스룸 일의 구성입니다. 분양평 삼십사 평, 실평수 이십칠 평입니다. 삼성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이에요. 거실 폭 사이즈 무려 사 미터 이십 센티미터 나옵니다. 소파도 초대형 사이즈 사 미터 십 센티미터 나오고요. 아트월도 대형 사이즈 사 미터 나오네요. 동선이 편리한 초대형 디귿자 주방입니다. 하부장 수납공간 어마어마하고요. 상부장 수납공간도 넉넉하네요. 삼성 비스포 냉장고는 당일 계약 시 선물로 드립니다. 첫 번째 방은 웬만한 안방 크기예요. 삼 점 이, 이 점 팔 미터 나와요. 첫 번째 방에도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이에요. 세탁실 겸 메인 발코니입니다. 경동나비 일 등급 보일러 시공했어요. 두 번째 방은 완전 안방 크기예요. 삼 점 사, 삼 미터 나오네요. 두 번째 방도 역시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이에요.
호텔처럼 고급스럽고 널찍한 메인 욕실입니다. 젠다이 선반 기본 시공했고요. 샤워부도 설치해서 욕실을 넓게 사용할 수 있어요. 안방도 큼직해요. 삼 점 팔, 삼 점 삼 미터 나옵니다. 각 방마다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이라 너무 편리해요. 드레스룸 대신에 붙박이장 기본 설치했어요. 고급스러운 널찍한 부부 욕실입니다. 욕조도 시공해서 반신욕하기 딱 좋아요. 대성주택 채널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매물번호 확인 후 꼭 연락주세요.